월평 일, 이, 삼 동 만년동 지역구 출신 정인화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발의하고 존경하는 십사 인의 동료 의원께서 찬성하여 주신 대전 서구 청소년 수련관 건립 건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청소년에 대한 교육, 복지, 정책 등을 이야기할 때 청소년은 미래의 사회의 주역이라는 문구가 빠지지 않고 등장합니다. 너무도 당연하다고 생각되는 문구이지만 조금만 다른 시각으로 접근해 본다면 우리의 청소년 정책이 미래에만 집중되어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구체적인 꿈을 찾은 청소년들은 미래보다 현재를 어떻게 보내는지에 따라 꿈에 한 걸음 가까이 다가갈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학업과 동시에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곳을 찾아야 하는데, 이러한 청소년들의 현재를 위해 존재하는 곳 중 하나가 바로 청소년 수련관입니다. 청소년 수련관은 도심 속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좋은 장점을 가지고 외국어 및 생활체육 프로그램, 자기 표현 및 글짓기 프로그램과 제과제빵 프로그램 등 청소년의 현재에 집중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은 이곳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꿈을 찾고 그 꿈을 구체화하여 미래를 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청소년 수련관은 청소년 수련시설 중 하나로 청소년활동진흥법에 따라 그 시설의 종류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청소년 수련 거리를 실시하는 종합 수련시설인 청소년 수련관과 숙박 기능을 갖춘 생활관을 포함하는 청소년 수련원, 그리고 간단한 청소년 수련 활동을 실시할 수 있는 청소년 문화의 집 등 여섯 가지로 구분됩니다. 전국의 청소년 수련시설은 약 팔백육십 개소로 우리 대전 지역에는 열다섯 개소의 청소년 수련시설이 운영 중입니다. 청소년 문화의 집이 일곱 개소로 가장 많으며 청소년 수련관 네 개소, 청소년 수련원이 두 개소입니다. 그중 구에서 운영하는 구립 청소년 수련관은 대덕구와 유성구 두 개소뿐으로 이는 청소년 활동 진흥법에 따른다면 충분하지 않는 숫자입니다. 광역시장 및 구청장은 각각 청소년 수련관을 한 개소 이상 설치 운영해야 한다는 법률 규정에 따라 서구에도 시립 청소년 문화센터와는 별개로 구립 청소년 수련관을 한 개소 이상 설치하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법률의 규정만이 아니더라도 지역별로 거주 중인 청소년 수를 고려해 본다면 서구청에 구립 청소년 수련관을 설치하는 것은 꼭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행정안전부 주민등록 인구 현황 및 연령별 인구 통계에 따르면 청소년 기본법 상위 청소년인 구 세 이상 이십 세 이상 이하의 대전시 청소년 인구는 약 이십삼 점 팔만 명으로 그중 삼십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약 칠만 팔천여 명이 우리 서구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수가 가장 적은 대덕구 약 이만 오천여 명과 비교하면 세 배가 넘는 청소년이 서구에 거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청소년 수련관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청소년들의 꿈을 지켜줄 뿐만 아니라 학업에 지친 학생들이 마음껏 운동할 수 있는 체육시설도 함께 제공하는 공간입니다. 진로 문제, 학업 스트레스는 잊고 건강한 방법으로 땀을 흠뻑 쏟고 나면 개운한 마음으로 활기차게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에 우리 대전 서구의회는 청소년의 현재를 지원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서구 청소년 수련관 건립을 건의합니다. 하나, 대전시는 청소년활동진흥법 제십일 조에 따른 청소년 수련관의 설치, 운영 의무를 충실히 이행하라. 하나, 대전시는 법률에 따른 청소년 수련관의 건립을 위하여 재정적, 행정적 지원을 적극 검토하고 대전시의 모든 청소년들이 평등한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노력하라. 이상으로 대전 서구 청소년 수련관 건립 건의안을 원안대로 채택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